네. 자, 이번 판은 이제 제이스 vs 쉔 구도고요. 자, 일단은 쉔 상대로 제가 룬을 원래는 영감을 들긴 드는데 제가 쉔 할 때도 그렇고 어, 뼈방패를 들면은 되게 어렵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쉔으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도발각 보는 것도 어려운데 어, 도발했을 때 그 뼈방패 때문에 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런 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것도 있고 뭐 상대방이 샤코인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와드 하나 받고 가자. 이거 와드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철거는 왜 들었냐? 뭐 원래는 과잉성장을 드는 게 맞는데 어, 얘가 로밍, 로밍 가서 깽판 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고, 쉔이랑 제이스 구도는 여러분들 급하면 져요. 어, 평타 막 우겨넣으려고 급하시면 지거든요. 오히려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하시면 이겨요. 예. 도발에 걸리고 안 걸리고 싸움이 좀 커서. 보이시죠? 일 렙에 저 여진 찍어가지고 여진이랑 도발을 그냥 갈겨버리시네. 자, 쉔을 이기려면 제일 장 선푸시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제이스 평타 사거리가 딱 이제 모션이 들어갈 때 도발이 걸리면은 백 퍼센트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평캔으로 끊어주는 노력도 필요해요. 이 정도만 알고 계시고, 제가 본캐 솔랭이라 막 너무 강의식으로는 못할 것 같고요. 봐봐, 이 친구 이제 도발 각 보려고 하거든요. 룬 관련 질문은 이따가 자 받겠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때릴 수 있을 때만, 미니언 많을 때만 좀 해주시고, 어, 저 와드를 박긴 박았는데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어, 이게 안 맞네? 그래도 뼈방패 있어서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압박 빡세게 하면 참 좋겠지만 상대방이 또 샤코인지라 어, 이 꼴이 나기 때문에 어, 저거 안 되나? 아이고, 이거 노플인데, 노플인데. 아이고, 아까운걸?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뼈방패 든 거거든요? 이러고 텔포 한번 타자. 음. 자, 어, 쉔 상대로 첫 귀환에 복귀텔을 빼게 하면 성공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은근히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어, 쉔이 이렇게 복귀텔을 타, 타버리게 되면, 육 렙 이전에 복귀텔을 타게 되면 이제 이 친구가 궁을 찍을 때, 음, 못 돌아다녀요. 그 복귀텔을 못 타서 그때 철거 뜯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미션 완료했다. 아, 너무 좋죠. 자, 이것도 이 친구 도발 긁을 거예요. 거리 유지 빡세게 하셔야 돼요. 자, 보이시죠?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뼈방패가 있을 때 일부러 그냥 도발 긁히셔도 된다. 이것도 똑같아요. 평타 욕심부렸다가 혼절 나거든요. 갈까 말까 하면서 저 밀당하는 게 좀 중요하다는 거. 아, 씨에스를 좀 많이 버리긴, 많이 놓치긴 했나 보다.
힘이 넘치는
아이, 뭐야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라칸이 가는 건 생각을 안 했네. 샤코까지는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쉽네요. 아, 반갑습니다. 펜 난입 들어도 돼요. 난입 드셔도 되고 복자 드셔도 되고 다 취향이에요. 음, 기분이 상당히 나쁘네.
아, 경험치 차이가 너무 심해져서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쉔 육 렙 찍었고, 저 그냥 타워 뜯죠. 어차피 저 못 잡아요. 조금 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 자, 보이시죠? 이거 철거를 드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 이 친구가 로밍 가는 거에 대한 응징을 할 수가 있다. 하... 이게 쉔 상대로 압박이 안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말리고 들어가면 압박이 안 되거든. 룬 질문 이따가 해주시고, 여러분들 질문에 이따가 큐 잡을 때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음. 샤코 어딨어? 샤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뼈방패 있을 때는 이게 그나마 되거든요. 이런 딜교가 나쁘지 않죠? 아, 샤코가 오네. 열매 없나 이거? 그래서 뼈방패가 중요하다. 혹시라도 이런 잔실수가 벌어졌을 때 그냥 빼버리시면 된다. 이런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 집 간 것도 계산하자. 과연? 갔다. 어우, 나이스.
아, 제가 보기엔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좀 오버긴 한데 안 죽는 게 결국에 더 중요하거든요, 쉔은. 어, 얼마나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압박이 가능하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뒷도발 나이스. 와, 유충 싸움 빡세죠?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샤코 위치 보였고, 더블유가 없는 쉔은 또 딜교를 이기기 때문에. 아! 아, 이거 큰데. 아, 저거 맞으면 안 되고요. 지금 고도의 심리전 보이시나요? 이런 미친 거리 감각이 필요하다. 자뻑이 아니라 진짜 예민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도발을 맞아도 포탑이 안 닿는 사거리, 사거리에서 도발을 맞으셔야 돼요. 일부러 걸리고 이렇게 하셔도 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그냥 뼈방패 타이밍 일부러 맞아서 저항하지 못하게 만든 다음에 밀어놓고 하는 것도 방법이다. 음, 타워 밀었죠?
포탑을
자, 포를 먹었습니다. 그 다음 템은 자, 좋아하는 요무 가주시고. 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첫판 치고는 무난합니다. 자, 그래도 샤코 오겠죠? 저 뼈방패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 뼈방패 믿고 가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이게 샤코 카운터가 뼈방패거든. 완전 깔끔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채굴. 거의 풀채굴에. 나쁘지 않아. 이게 제가 이렇게 까불 수 있는 이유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거는 전령 막을, 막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이제 bottom 갑니다. 음. 계속 조심, 계속 조심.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반, 반반이 아니죠, 사실. 그러니까 안 죽는 거에 안 죽으면서 포탑 방패를 계속 뜯어주면서 첫 귀환 이전에 복귀태를 빼게 만드는 거. 이게 쉔 상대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막아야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부러 보내죠, 그냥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내고. 아, 얘 궁 없잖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까 미드에서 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쉔이, 쉔이 단점이 저렇게 라클이 없는 게 단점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건 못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안 죽는 거에 포커스. 여러분들 계속. 제가 못해 보일 수도 있어요. 못해 보일 수도 있으나 안정성에 여러분들 포커스. 압박 괜히 빡세게 하려다가 도발 맞고 죽지 마시고. 예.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쉔이랑 제이스 구도는 계속 강조드립니다. 압박을 더 해가지고 하는 거 어차피 의미 없어요. 씨에스 버리고 로밍 다니기 때문에 얼마나 안 죽으면서 안정적으로 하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계속 강조드립니다. 안 맞고 잘 때려야 한다는데 안 맞고의 부등호가 더 가야 된다 이거지. 어, 안 맞고 잘 때리면 너무 좋겠지. 안 맞으면서 때리는 것까지 잘 때리면 참 좋겠지만 그 때리는 거에 부등호가 가버리면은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심지어 저도 실수를 하죠. 아까 도발 같은 거. 그래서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차 지킨 거 야미. 이거는 한번 가야 되는데. 자, 저 이런, 이런 시간이 없어요. 전 지금. 음, 빨리빨리 굴려야 됩니다. 결국에는 쉔이 로밍 갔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포탑을 밀어서 성장 차이를 낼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템은 칠흑의 양날도끼 갈 겁니다. 저희 팀이 이렇게 에이디 비중이 좀 높다. 어, 그러면은 그냥 칠흑의 양날도끼 가시면 돼요. 어, 저 망치로 찍는 거는 살짝 부담. 어, 여기서 집을 가버리네? 이러면 두꺼비도 그냥 먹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올 수 있는 거 아지르. 어, 내가 질 것 같은데? 어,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저는 뭐 욕심 부리지 말고 골렘 먹으러 가자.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하면 어느덧 씨에스 거의 뭐 사실상 팔십 개 차이, 팔십, 백 개 정도 차이 나죠? 어, 아지르 미드 가는 거 확인. 이러면 또 저도 미드 압박 들어가야겠죠? 근데 무리하지 마시고. 어, 근데 이거 한번 지금 해볼만 해요.
자, 와드 지워주고. 자, 이거 샤코 이제 아래쪽으로 옵니다. 자, 부활되고 아래 뛰어요. 뭐야? 자, 아지르가 여기, 여기 나올 수 있는 이유, 샤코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무조건 그냥 닭 빼시면 돼요. 예. 아지르가 여기까지 보인다. 그럼 여기 라칸까지 있는 거예요. 네. 이거 끝나고 제가 리플 보여드릴게요. 그쵸? 일단 샤코 붙었죠? 자, 라칸, 이거 라칸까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럴 줄 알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쉔을 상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렵지 않죠? 오케이, 다시. 자, 그래서 이렇게 딜량은 이렇게 뭐 제가 뭐 별로 한 건 없어, 없죠, 사실. 없는데 초반에 고열을 빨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쉔이 오히려 그냥 궁을 타서 쇼부를 봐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희 팀 보고 뭐 쉔 궁 있으면 콜 해주고 그런 식으로만 해주면서 포탑 방패 계속 뜯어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e quiet. I hear the thunder that comes from far away. It's like a noise in my head.